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아드님의 증상으로 걱정이 많이 되실 듯 합니다. ADHD의 한의원 치료에 대해서 문의해 주셨는데요. 한의학적으로 ADHD 치료는 아이 체질의 약점을 보완하고 장부 기혈의 균형을 조절하면서 아이의 몸과 마음 그리고 뇌가 잘 자라도록 도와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럼으로써 ADHD 아동의 주의 집중력이 좋아지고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도록 합니다. 결과적으로 ADHD 증상이 개선될 뿐 아니라 학습 능력과 자존감이 향상되고 또래 및 부모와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망문문절 사진법과 같은 한의학적인 체질 진찰을 기본으로 하면서 ADHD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별하기 위해 심리검사, 주의력검사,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아이의 체질을 개선하고 뇌의 성장 발달과 ADHD 치료에 도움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약침치료, 뜸치료, 부항요법, 향기요법, 경추추나요법, 한방물리요법, 자기조절훈련 등을 병행하게 됩니다. ADHD는 사춘기 이전 아동의 뇌 성장이 끝나기 전에 적극적으로 치료할수록 그 효과와 예후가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ADHD의 한방치료와 양방치료는 접근법이 다르지만 그렇다고 서로 상충되지는 않습니다. ADHD가 중증일수록 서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방, 양방 병행 치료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한의학적으로도 ADHD를 진찰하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 상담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